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구석의 히키남입니다. 오늘도 저번과 같이 셜록홈즈 시리즈 마지막 사건 뒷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듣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하고 싶으신 말씀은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하지만 습격을 한다면 틀림없이 그가 아닌 그의 부하가 해올 거야. 여기에 분명한 증거가 있네. 벌써 습격을 당했어? 왓슨, 모리어트 교수는 절대로 일을 서두르지 않아. 낮에 일이 있어서 옥스퍼드 가에 갔었지. 벤틱 가에서 웰백가 네거리로 나가는 모퉁이를 내가 막 돌아서려는 순간 말 두 마리가 끄는 짐마차가 번개처럼 빠르게 나에게 돌진해왔어. 재빨리 보도 위로 뛰어들어서 난 간신히 목숨을 건졌고 짐마차는 그대로 메릴본 거리 쪽으로 접어들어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져버렸어. 그 뒤부터 난 보도로만 다녔는데 베어가를 지날 때 어느 집의 옥상에서 벽돌이 떨어지더니 내 발 앞에서 산산조각이 나더군. 난 경찰을 불러서 그 주위를 살펴보게 했네. 경찰은 옥상을 수리하려고 슬레이트와 벽돌을 쌓아 놓았는데 그중 하나가 바람에 떨어진 거란 결론을 내리더군. 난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증거가 없으니 하는 수 없었어. 그 다음에 난 영업용 마차로 펠멜가에 있는 형님 댁에 가서 하룻밤 묵었어. 그리고 이곳으로 오는 도중에 곤봉을 든 괴한의 습격을 받았지. 난 그 녀석을 때려 눕히고 경찰에 넘겼네. 주먹은 녀석의 앞니에 긁혀서 까진 거야. 장담하건대 경찰은 그 사내와 10마일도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칠판에 쓴 수학 문제와 씨름하고 있을 수학교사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을 거라곤 절대 밝혀내지 못할 거야. 왓슨, 왜 내가 방에 들어오자마자 덧창을 닫고 여기서 나갈 때도 사람들 눈에 띄지 않는 곳으로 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부탁했는지 이젠 잘 알았겠지. 홈즈의 용기에는 지금까지도 여러 차례 감탄했지만 하루 동안에 있었던 일련의 무시무시한 사건들을 아무렇지도 않은 얼굴로 설명하는 것을 보고 난 새삼스럽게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다. 오늘은 여기서 자고 갈 거지? 내가 물었다. 아니, 돌아가야지. 난 위험한 손님이니까. 철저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laughs> 모든 게 다 잘 풀릴 거야.
법정에 안 나갈 순 없겠지만 체포할 땐 내가 관여하지 않아도 되도록 손을 써놨네. 그러니까 경찰이 일을 완전히 마칠 때까지 난 2, 3일 정도 몸을 숨기고 있는 편이 좋을 거야. 그래서 자네도 함께 대륙으로 가줬음 하고 부탁을 한 걸세. 뭐 환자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근처에 친절한 동업자도 있으니까 기꺼이 자네와 함께 가겠네. 내가 말했다. 내일 아침에 출발할 수 있겠나? 그래야 한다면? 그렇게 했으면 하네. 그리고 이 자리에서 꼭 말해두어야 할 게 있어. 왓슨, 무슨 일이 있어도 내 말대로 행동해주길 바래. 자네와 나 둘이서 유럽 제1의 범죄자와 가장 큰 세력을 떨치고 있는 범죄 조직을 상대해야 하니 말일세. 잘 듣게 왓슨. 필요한 짐은 오늘 밤 안으로 믿을 만한 짐꾼에게 부탁해서 빅토리아 역으로 옮겨놓도록 하게. 이름은 적지 말고 내일 아침이 되면 심부름 하나 아이를 시켜서 영업용 마차를 부르게. 단, 첫 번째 마차와 두 번째 마차는 부르지 말고 그렇게 일러두게. 세 번째 마차를 타고 얼른 로드 아케이드의 스트랜드 가 쪽으로 가게. 행선지 종이를 적어서 마부에게 전해주게. 종이를 버리지 말라고 하고 요금을 미리 준비해 두었다가 마차가 멈추면 얼른 뛰어들어서 바로 아케이드 건너편으로 빠져나가 정확히 9시 15분에 반대편 입구로 나오게. 그러면 길가에 빨간 목깃이 달린 두꺼운 외투를 입은 마부가 타고 있는 조그만 사륜 마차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그 마차를 타면 대륙으로 가는 급행열차 시간에 맞춰서 빅토리아 역에 도착할 수 있을 거야. 자네와는 어디서 만나지? 열차의 앞에서 두 번째 차량 1등석을 예약해 놓겠어. 아, 그럼 차 안에서 만나면 되겠군. 맞아. 하룻밤 묵고 가라고 거듭 권했지만 그는 그대로 밖으로 나갔다. 묵게 되면 폐를 끼치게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굳이 떠난 것이란 생각이 들었다. 이튿날 아침의 계획에 대해서 서둘러 두어 가지 더 말한 다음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나와 함께 정원으로 나갔다. 그리고 모티머 가 쪽으로 있는 벽을 넘더니 휘바람을 불어 영업용 마차를 부른 뒤 곧바로 마차를 타고 돌아갔다.
이튿날 아침 난 홈즈가 지시한 대로 그대로 행동했다. 적이 보냈을지도 모를 그런 마차를 피해서 주의 깊게 영업용 마차를 부르라고 시켰다. 아침 식사를 마치자마자 로더 아케이드에 도착한 나는 전속력으로 달려 그곳을 빠져나갔다. 역시 사륜마차가 기다리고 있었다. 내가 마차에 올라타자 검은 외투를 입은 거구의 마부가 바로 말에 채찍을 가해 빅토리아 역을 향해 달리기 시작했다. 역에서 내리자 마부는 마차를 돌려 내게는 눈길을 한번 주지 않고 그대로 떠나버렸다. 여기까진 모든 일이 계획대로 진행되었다. 짐은 이미 도착해 있었고 홈즈가 말한 객차도 바로 알아볼 수가 있었다. 예약이라는 팻말에 걸린 객차는 한 대밖에 없었기 때문이었다. 한 가지, 홈즈가 아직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것이 마음에 걸렸다. 역의 시계를 보니 출발 시간까지 겨우 7분밖에 남아있지 않았다. 여행객과 배웅을 나온 사람들로 붐비는 구내를 이리저리 둘러보았으나 그의 훤칠한 모습은 눈에 띄지 않았다. 그림자조차 보이질 않았다. 그때 늙은 이탈리아인 목사가 서툰 영어로 짐을 파리까지 직접 보내달라고 짐꾼에게 부탁하느라 고생하고 있어서 그를 도와주며 2, 3분 정도 시간을 보냈다. 그런 다음 다시 한번 주위를 둘러보고 열차 안으로 들어가니 짐꾼이 표도 확인하지 않고 마구잡이로 태운 듯 조금 전 그 늙은 이탈리아인 목사가 내 동행이란 표정으로 우리 자리에 앉아 있었다. 내 이탈리아어는 노인의 영어 이상으로 서툴렀기 때문에 자리를 잘못 찾았다고 아무리 설명을 해도 전혀 알아듣지 못했다. 난 설명하기를 포기하고 어깨를 한번 들썩인 다음 초조한 마음으로 다시 홈즈를 찾으려고 창밖을 내다보았다. 문득 그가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것은 어젯밤 습격을 당했기 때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자 등줄기가 오싹해졌다. 열차의 문이 모두 닫히고 기적 소리가 들려왔다. 바로 그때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봐 왓슨, 인사도 안 하긴가. 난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다.
늙은 목사가 날 바라보고 있었다. 그 순간 얼굴에 주름이 사라지고 축 늘어져 있던 코가 오똑해지고 툭 튀어나온 아랫입술이 안으로 들어가고 우물거리던 입이 멈췄고 탁하던 눈빛이 생기를 되찾았으며 구부정하던 등이 똑바로 펴졌다. 하지만 다음 순간 모든 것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더니 아까 모습을 드러냈던 것 같은 속도로 홈즈의 모습이 사라져버렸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정말 놀랐네. 내가 외쳤다. 아직 경계할 필요가 있어. 적들이 우리를 바싹 뒤쫓고 있을 테니까. 오! 모리어티 교수가 직접 등장했군. 그때 기차는 이미 움직이고 있었다. 언뜻 뒤를 돌아보니 키가 큰 남자가 맹렬한 속도로 사람들을 해치며 기차를 멈추려 한 듯 손을 흔들고 있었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다. 열차는 점점 속도를 내더니 순식간에 역에서 빠져나왔다. 그렇게 조심했는데도 간신히 따돌렸구만. 홈즈가 웃으면서 말했다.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 변장용 의상과 모자를 벗어서 가방 안에 넣었다. 왓슨, 오늘 조간신문 보았나? 아니. 그럼 베이커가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군. 베이커가에서? 어젯밤 녀석들이 내 방에 불을 질렀네. 뭐? 그런 짓까지 했단 말이야? 내게 곤봉을 휘두른 사내가 체포된 뒤로 녀석들은 내 행적을 완전히 놓친 모양이야. 그렇지 않고서야 내가 그 방으로 돌아갔다고 생각했을 리가 없으니까. 그리고 녀석들은 만일을 위해서 자네도 감시하고 있었을 거야. 그래서 모리어티 교수가 빅토리아 역의 모습을 나타낼 수 있었던 거고. 도중에 실수를 저지르진 않았겠지. 자네가 말한 대로 행동했어. 사륜마차가 기다리고 있던가. 자네가 말한 장소에 기다리고 있더군. 마부가 누군지 혹시 알아봤나? 아니. <laughs> 나의 친형 마이크로프트 형이었어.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돈으로 움직이는 마부는 믿을 수가 없거든. 어쨌든 모리어티 교수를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봐야겠네.
이 기차는 급행이고 배와 바로 연결되니까 이제 포기했을 거라고 생각해도 되지 않나? 왓슨, 그 사람은 나만큼 머리가 똑똑하다고 몇 번 말했지 않나? 아직도 그 말의 뜻을 잘 이해하지 못한 모양이군. 만일 내가 쫓는 입장이었으면 이 정도로 포기할 거라고 생각하나? 그 사람을 얕잡아 봐선 안 돼. 그럼 그자가 어떻게 할 것 같나? 틀림없이 내가 생각하고 있는 대로 행동할 거야. 자네 생각이 어떤 건데? 특별 열차를 마련할 걸세. 에이, 그러기엔 시간이 부족하지 않아? 아니, 충분해. 이 기차는 도중에 캔터베리 역에서 정차하지. 그리고 언제나 배가 출발하기 15분 전에 역에 도착하고 그 시간이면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어. 하하, 이거 참. 꼭 우리가 범죄자 같아. 그가 우릴 따라오면 경찰에게 말해서 체포하도록 하는 건 어떻겠나? 그러면 지난 3개월간의 노력이 물거품이 되고 말아. 월척을 낚을 수 있을지 몰라도 잔챙이들이 그물에서 전부 빠져나가 버릴 거야. 월요일이면 일망타진할 수 있어. 여기서 체포하는 건 어리석은 짓이야. 그럼 어떻게 할 생각인가? 캔터베리 역에서 내리세. 내려서 어쩌자는 거야? 거기서 내린 다음 들판을 가로질러서 뉴 헤이븐으로 가세. 거기서 다시 디에프로 건너가는 거야. 모리어티 교수라면 틀림없이 내가 생각한 대로 행동할 거야. 그는 우선 파리로 가서 우리의 짐을 찾은 다음에 한 이틀 동안은 역을 감시하겠지. 그러는 동안 우리는 융단으로 만든 싸구려 가방을 2개 정도 사고 필요한 물건들은 그때그때 거기서 사서 쓰면서 룩셈부르크, 베이즐을 둘러보고 천천히 스위스로 건너가도록 하세. 난 여행을 많이 다녔기 때문에 짐이 없어도 크게 불편을 느끼진 않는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극악무도한 악당에게 쫓겨 몸을 숨겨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영 좋진 않았다. 그래도 나보단 홈즈가 사태를 훨씬 더 잘 파악하고 있을 것임에 틀림이 없었다. 우린 캔터베리 역에서 내렸다. 뉴 헤이븐으로 가는 기차를 타려면 1시간을 더 기다려야 했다. 내 여행 가방을 실은 화물 열차가 점점 멀어져 가는 것을 원망스럽게 지켜보고 있는데 홈즈가 내 옷소매를 잡아당기며 선로 끝쪽을 가리켰다.
벌써 오고 있네. 그가 말했다. 저 멀리 켄트주의 숲 너머에서 한 줄기 연기가 희미하게 피어오르고 있었다. 그리고 1분쯤 뒤에 객차 하나만을 연결한 기관차가 역 가까이에 있는 곡선로를 돌아 돌진에 들어갔다. 우린 재빨리 짐 뒤로 몸을 숨겼다. 곧 기차가 우리 얼굴에 뜨거운 바람을 끼얹고 덜컹거리는 소리를 내며 역을 지나쳤다. 흔들리며 멀어져가는 객차를 바라보며 홈즈가 말했다. <laughs> 타고 있었어. 저 사람의 머리에도 한계가 있는 모양이군. 내가 어떤 생각을 할지 생각해보고 그대로 행동한다면 분명히 성공했을 텐데. 여기서 그에게 잡혔다면 어땠을까? 나를 죽이려 덤벼들었을 거야. 하지만 나라고 가만히 앉아서 당하기만 하겠나. 그보다 왓슨, 당장 중요한 문제는 조금 이르지만 여기서 점심을 먹느냐, 아니면 배고픈 걸 참고 뉴헤이븐의 식당에서 먹느냐, 바로 이거야. 왓슨, 어떻게 하겠나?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잘 자요.